이번 주 5만 마리를 아직 다 못 채웠다. 근데 5만 마리를 잡고 장기 휴식 하나 올리고 4시간을 잠수 태워야 돼서 시간이 꽤 걸릴 것 같다. 사냥을 밤에 하지 말고 미리 해야 될 듯. 일단 5만 마리 다 채우긴 했다. 장기 휴식 하나 올림. 와! 4시간 리필됐다. 이제 또 잠수 태워야지. 후후.
A few moments later.
4시간 잠수 다 태웠다. 근데 메아리를 안 함. 시간이 많이 없는데 일단 젤석 가서 보스부터 싹 돌아야지. 당연하게도 뭐 안 뜸. 그래도 결정 팔아서 매수 꽤 벌었다. 후후. 엠버 보스도 돌아야 되는데 시간도 없고 귀찮기도 해서 이번 주는 스킵하려고 한다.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뭐. 이게 다 포켓몬 때문임? 생각해보니까 아즈모스를 안 했다. 이방인에서 사냥 방이 잘 떠줘야 될 텐데. 아, 이거 쿨 초기화 안 되잖아. 기야, 이트에서 9290점 나왔다. 후후. 사실 앵컴도 안 했는데 시간이 8분밖에 안 남아서 퀵패스 아니면 답이 없을 듯. 그냥 안 해야겠다. 이거도 다 포켓몬 때문임.
A few inches later.
결국 12시가 됐다. 결정 너프 들어오기 전에 보스를 빨리 돌아야 됨. 근데 원래 배치 3시부터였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2시다. 상당히 타이트하구만. 결정 너프 때려야 돼서 일부러 빨리 하는 건가? 그건 아닐 것 같고 아마 아지트 행사 때문일 듯. 10시부터 입장 가능이라 그 전에 배치 완료 무조건 내야 됨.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본캐 보스는 오래 안 걸리니까 본캐만 내야지. 떴냐? 캔캔캔캔 개또다제. 와! 갸르르르. 근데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. 빨리 나머지 돌아야지. 아쉽게도 뭐 더 안 뜸. 건미솔만 하려고 했는데 도핑 남은 시간 보니까 세렌까지 될 것 같아서 하드 세렌까지 치기로 함. 근데 마음이 급해서 그런지 너무 많이 쳐맞았다. 그래도 세렌 못 깰 정도는 아니지. 그래서 떴냐? 겠냐?
그래도 good good. 결정 팔아서 12.4억 땡김. 이제 창고에 100억 넘게 있다. 마도서까지 팔면 150억은 좋게 넘겠구만. 까륵! 아즈모스를 깜빡할 뻔했다. 후딱에서 8060점 나옴. 빼먹은 거 없겠지.